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명명품 세 품종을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난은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현재 한촉에 한 잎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6에 0.6입니다. 폭은 뿌리 현재 신화가 한 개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작은 작지만 종자로 배양해 보세요. 저렴합니다. 두 번째 난은 중투호소심 선경입니다. 현재 한 촉에 한 잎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상태가 길이는 7에서 14이며 잎폭은 0.5입니다. 신화는 아주 강엽으로 무늬가 발현이 아주 잘 됐습니다. 종자로 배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난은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현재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신화가 예쁘게 발현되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길이는 현재 11에 잎폭은 0.6에 0.7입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종자로 배양해 보십시오. 작은 어리지만 다 뿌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선경입니다. 태홍소 신화입니다. 감사합니다.